동료와 함께 일반전에서 봇과 뉴비들을 후들려 패면서 즐겁게 놀았다. 마치 최고가 된 것처럼. 안녕하세요. 아, 깜짝이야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, 깜짝이야.
지금 1게임 하고 왔어요.
장난 아니지 않아요? 그냥 후드려 패는 그 맛이 장난 아니던데 어제 새벽에 해보고 희열을 느꼈다니까요. 나이스.
야!
막타충 어썸이.
와, 막타.
원래 인생은 막타지. 아, 쉽다. 뒤져. 뒤지는 게 좋을 거야. 키호 키호 와호.
캬.
<laughs> Nice.
GG.
찌니 잘한다 사람들. 이요 눈을 뜨면 Hey hey party people party people. 아 짜! 호 조질 뻔했다. 물거품처럼 갱져버린 사랑. 두 분이 노래 불러봐봐요.
제 딴따라입니까, 선생님? <laughs> 아니, 갑자기 뭐.
<laughs>
<laughs> 야, 너 노래 불러봐라. 야, 심심하니까 노래나 불러봐라. 뭐 이런 느낌이네. <laughs>
아이, 궁금해서 그러죠. 아이, 시청자분들에게 서비스로 한번 못 해줍니까?
당연하죠. 너무 뜬금없어가지고. <laughs>
깡패라니. 아, 누나 심심한데 <laughs> 노래나 하나 불러봐라. <laughs> 뭐 잘 부르세요? 랩도 하나요?
다 못 불러요.
다 못 부른다고요? 그 목소리에 노래 못 부를 수 없을 것 같은데.
네.
그래도 내가 노래방 가면 이거는 부른다.
아니, 뭐, 막걸리나 같은 거?
시작.
그녀가 나를 사랑해. 막걸리나.
막걸리나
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.
날 사랑하. 잘하는데?
아이보리 매직 오 막걸리나 막걸리나.
<laughs> 잘하시는데요?
아저씨 어디 사세요?
<laughs>
우리 막걸리나 만나 막걸리나 만나. 아저씨 어디 가세요? 우리 막걸리나 만나 막걸리나 만나. 와 우와 하하하.
<laughs> 야, 아니, <laughs> 안 시켜서 큰일 날 뻔했네.
아 예.
와. 아, 제가 노래 한 곡을 요청드렸는데, 아, 너무 잘하시네. 프로는 달라.
쉽지 않네. <laughs>
못 이길 수가 없는. 우후!
나이스. 아, 옷소리 막타.
막트맨. 노래 한 곡 딱 시켰는데, 아, 시켰다는 게 아니지. 부탁한 거지. 노래 한 곡 <laughs> 부탁했는데, 멋지게 해주신 우리 김균두분님께 다시 한번 박수.
<laughs>
고, 쇼쇼쇼쇼 켰다. 쇼쇼쇼쇼. 미친. <laughs>
어, 뭐야? 버그야?
망했다. 뭐야.
일반, 뭐야?
나 <laughs> 무작위 됐다.
어, 아래 싸운다.
저놈이 딜 1등 하겠네. 이거나 먹어라. 이 사람. 저기 뭔가 있어. 나이스. 당당하게. 여기, 여기, 여기 또 킹핀 살았다. 야, 어썸이 죽는다. 오케이. 셀레스트 내 이놈! 야호! 일로와. 아우, 진짜. 열받아. 넥슨 게임입니다. 넥슨 게임. 한번 해볼만 합니다. 무료여가지고. 오케이. 오케이. 와, 여기 무슨 또 여기도 맛집 됐네. 뭐야. 우리 팀인 줄 알았네, 얘네. <laughs>
위에 살리는데.
응, 안 맞았어? 뭐야. 아, 기절했다. 셀레스트?
허.
미쳤다. <laughs> 나이스. 또 맛집이다. 우후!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
꽝.
나이스! 이요, 이요, 이요. 뭐 하는 거냐. 아이고. 야, 지금 우리가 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막타 할 수 있는 빨리 절호의 기회. <laughs> 빨리 지금이야. 지금이야!
맞아?
키키야, 지금이야! 쟤 안 살리고 우리가 빨리 빨리 한 팀 낚으면 돼. 그래, 그래. 우리가 이기는 거야. 됐어! 됐어. 또 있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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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어디.
저기서 살리면 저거 녹지 않아?
그래도 살리네.
또 살리네. 야, 진짜 징하다.
징글징글하다.
잠깐만. 빨리, 빨리 잡아. 빨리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두 마리, 두 마리. 키키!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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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키키 힘내. 조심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잘한다. 그렇지. 그렇지.
안녕하세요.
나이스.
기술을 선도하는 투네다 어썸입니다.
아이, 고생했어요.
앞으로 투네로
야, 재밌었다.
GG.
부탁드려. 치즈는 네버 네버.
찌지. 우리 키키도 두부도 고마워요.
오늘 금요일이다. 오늘 방 키보드.
두 분이 나중에 또 같이 해요.
아, 좋습니다.
아, 고생 고생. 고생 고생.